안녕하세요 여러분, 볼킥스입니다. 생각보다 치열하지 않았던 엔비에이 플레이오프 일 차전이 종료되고 이 차전이 시작되었는데요. 플레이오프는 물론 선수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시기이지만 농구화를 제작하는 나이키 그리고 아디다스와 같은 스포츠 브랜드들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데요. 스포츠 브랜드들은 내년 선수들이 주력으로 신을 모델을 이번 플레이오프 때 선수들에게 제공을 하여 저희 소비자들에게 새로 나온 농구화를 소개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플레이오프 일 차전 선수들이 신었던, 이 차전 선수들이 신고 있는, 그리고 새로 발매 소식이 알려진 농구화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구, 그리고 농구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나이키 농구화 소식입니다. 팀버울스에게 sweep당한 선즈의 올스타 포워드 케빈 듀란트의 열일곱 번째 농구화 케이디 세븐틴, 그리고 그의 네 번째 농구화 케이디포의 레트로 소식입니다. 케이디 세븐틴은 듀란트가 플레이오프 일 차전 착용하면서 공식적으로 공개되었는데요. 이번 정규 시즌 듀란트가 신던 케이디 십육은 전작 줌 스트로벨에서 다운그레이드된 쿠션 때문에 실망하신 분들이 있었는데요. 케이디 세븐틴의 쿠션도 전작과 동일한 일종의 에어 스트로벨 쿠션, 그리고 forefoot에는 하브로딩 줌에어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쿠션은 전작과 동일하지만 forefoot 부분에는 티피유처럼 생긴 straw board가 사용된다고 하네요. 쿠션 셋업은 유사하지만 디자인과 접지 패턴은 완전히 다른데요. 케이디 세븐틴의 로우 컷 디자인으로 어퍼 디자인은 나이키의 에어맥스 플러스에서 영감을 받았다 하고, 접지 패턴은 케이디 세븐의 패턴이 생각나는 물결 무늬 패턴이 사용되어 있습니다. 케이디 세븐틴과 같이 케이디포 레트로도 발매되는데요. 이 모델은 코비의 프로트로 모델같이 과거의 농구화를 업그레이드 해주는 것이 아니라서 발매 당시의 테크 스펙을 그대로 유지해서 발매된다고 하네요. 제가 알기로는 케이디포는 케이디 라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있는 모델 중 하나인데요. 지금까지도 많은 엔비에이 선수들이 신고 있는 웨더맨, 너프, 그리고 갤럭시와 같은 오지 colorway들도 레트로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케이디 세븐틴 기대되시나요? 저는 최신작인 케이디 세븐틴보다는 당시 구할 수 없던 케이디포에 더욱 관심이 가네요. 다음은 조던 브랜드의 시그니처 농구화 조던 삼십구입니다. 조던 브랜드는 조던 삼십일부터 레트로 모델들로부터 영감을 받은 디자인을 사용해왔는데요. 이번 조던 삼십구의 디자인은 과거의 레트로 모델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기 어려운 디자인이네요. 조던 브랜드에서는 이번 삼십구 모델에는 마이클 조던이 적극적으로 디자인 과정에 참여했다고 했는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조던의 패션 센스가 좋은 쪽은 아니라서 디자인은 솔직히 말해서 삼십팔과 비교하면 아쉽다고 생각하지만 조던 삼십구의 쿠션 스펙은 기대도 됩니다. 조던 삼십구에는 전작의 쿠션으로 삼 점 영 그리고 전장 줌 스트로벨 조합에서 현재 지디커 쓰리에 쓰여져 있는 줌엑스 폼을 캐리어로 하브로딩 전장 줌에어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조던 삼십구는 미국에서 칠월 이십삼일 이백 달러의 가격으로 발매된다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기대되시나요? 다음은 르브론 이십이, 줌 프릭 식스, 그리고 사브리나 투의 발매 정보입니다. 너기츠에게 플레이오프 탈락을 당한 르브론의 취진식 근처에 르브론 이십일 후속작 르브론 이십이가 leak되었는데요. 공개된 르브론 이십이를 보면 이십일과는 다르게 굉장히 미니멀한 디자인이고 르브론보다는 줌프릭과 가까운 디자인이네요.
줌프릭 파이브의 후속작 줌프릭 식스의 leak shot도 공개되었는데요. 줌프릭 쓰리 그리고 프릭 포는 four 부분에 큰 줌에어를 사용하여 호불호가 갈렸는데 줌프릭 파이브부터는 지상고가 낮고 반발력 중심의 쿠션 세팅을 사용하여 많은 가드 포지션의 농구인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 이번 줌프릭 식스도 비슷한 계열의 농구화가 될 것 같네요. 사브리나 원의 후속작인 사브리나 투의 발매도 확정되었습니다. 원은 지금도 많은 엔비에이 선수들이 신고 뛰고 있는데요. 아직 발매 일정, 디자인, 쿠션 아무것도 공개되지 않았지만 사브리나 원의 인기를 뛰어넘을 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다음은 현재 농구인들에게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 브랜드 아디다스의 농구화 소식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아디다스의 도니슈 식스 그리고 데임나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플레이오프에서 조던급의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앤서니 에드워즈가 신고 있는 에이원의 low top 버전인 에이원 Low, 그리고 하든의 아홉 번째 시그니처 농구화 하든 나인의 leak shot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디다스의 에이원 Low는 현재 판매되고 있는 에이원 모델의 low cut 버전인데요. 저도 처음에 봤을 때는 그냥 mid-cut을 low cut으로 바꾼 매년 나오는 시그니처 모델의 low cut 버전이라고 생각했는데 자세히 보니 에이원 Low는 에이원 mid-cut 모델에는 없던 것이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midsole cage 뒷부분에 일반 버전에 없었던 구멍이 힐 부분에 있었는데요. 제 생각에는 아마 이 작은 변화 하나로 에이원 Low의 제트부스트 쿠션을 더욱 잘 체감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다음은 아디다스 하든 나인입니다. 현재 많은 사람들한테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하든 에잇 후속작인 하든 나인이라고 예상되는 모델이 유출되었는데요. 아직 쿠션, 그리고 접지 패턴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전체적인 디자인은 하든 에잇의 디자인에서 많이 변하지 않았고 sidewall이 아디다스의 폼 신발이 생각나는 디자인으로 변형됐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아디다스 농구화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마지막으로 푸마의 농구 소식입니다. 푸마의 두 번째 시그니처 선수 스쿠트 핸더슨 선수가 예상하지 못한 부진으로 그의 첫 시그니처 스쿠 원이 라멜로볼의 시그니처만큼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런 와중 푸마 유일한 간판 스타 라멜로볼의 네 번째 시그니처 엠비오포가 공개되었는데요. 엠비오포의 디자인은 라멜로볼의 농구화답게 굉장히 화려한데요. 엠비오포는 mid-cut 디자인으로 지금까지 라멜로볼의 농구화에 사용됐던 시그니처 문구인 One of One, Rare, 그리고 Not for Me가 디자인 디테일로 사용되어 있는데요. 접지 패턴은 엠비오쓰리의 곡선 패턴이 아닌 앞쪽에는 촘촘한 접지 패턴, 뒤쪽에는 레어 패턴이 사용되어 있는데요. 엠비오포의 전체적인 디자인의 엠비오쓰리보다는 엠비오투가 생각나는 디자인이네요. 아직 엠비오포의 tech 스펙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엠비 라인이 새로운 tech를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 않아서 아마 엠비오쓰리와 비슷하지 않을까 라고 조심히 예상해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번이 라멜로볼의 네 번째 시그니처인 만큼 전작의 복사 붙이기가 아닌 새로운 폼 쿠션이 쓰여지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은 엠비오쓰리 신고 계신가요? 신고 계신다면 엠비오포 기대되시나요? 오늘은 플레이오프 중 선수들이 신고 있는 농구화 그리고 발매 예정인 농구화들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농구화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개인적으로 저는 무거운 무게가 단점으로 지목되었던 에이원의 low cut이 가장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도 부상 없이 즐겁게 농구하세요.